안녕하세요. 앱톡의 상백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벽돌 깨기 게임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위에 온갖 모양의 형형색색의 벽돌들이 있으면 밑에서 발을 이쪽 저쪽 움직이면서 공을 통통통통 튕겨내서 벽돌을 탁탁탁탁 깨트리는 게임! 바로 이 벽돌 깨기의 아기자기한 버전 brick annoyed를 소개할게요. 게임은 그 벽돌 깨기 게임이랑 똑같은데 좀 더 아기자기한 그래픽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발을 어떻게 움직이면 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위에 바가 있고 밑에 검정색 네모칸이 있으면 그 안에서 손가락을 요리조리 움직여주면 바도 똑같이 이쪽 저쪽 움직입니다. 그렇게 움직여 공을 통통통통 튕겨주시면 돼요. 가끔 벽돌을 떨어뜨릴 때마다 나오는 아이템을 먹으면 바가 길어지기도 하고 좁아지기도 하고 파란색 공이 하나 더 나와서 벽돌 깨는 것을 도와주기도 하고 목숨이 하나 더 생기기도 해요. 이 brick annoyed의 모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공 다섯 개로 시작해 모든 공이 없어질 때까지 게임을 하는 볼 모드와 육십 초의 시간 안에 라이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타임 모드가 있습니다. 개인의 취향에 맞게 게임을 즐기시면 되겠죠. 컴퓨터에서 하는 것보다는 화면이 작고 벽돌수도 작지만 스마트폰에서 하는 것 나름의 매력이 있네요. 조작 방법도 쉽고 그래픽도 귀여워서 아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락실에서 컴퓨터에서 하던 벽돌 깨기 게임을 안드로이드 폰에서 brick annoyed에서 만나보세요. 이상 앱톡의 상백이었습니다.